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성공적으로 치러진 평창 동계올림픽의 의미와 가치를 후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유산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 개최지인 평창에 추진되는 올림픽 기념관 건립 계획은 부족한 사업비로 부실하기 짝이 없고 일 주년 기념식도 강릉에서 열릴 것으로 보여 평창 주민들의 불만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을 통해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됐던 인면조부터 구 미터 크기의 종과 대북, 소품들까지 올림픽을 기념할 만한 물건들이 올림픽 당시 방송센터로 사용했던 건물 안에 그대로 보관돼 있습니다. 현재까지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을 기념할 수 있는 물품 만 오천여 점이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물품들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강원도는 오십억 원을 들여 개폐회식장 건물 일부를 올림픽 기념관으로 건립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 층 건물 중 일 층과 사 층은 이미 철거됐고 이, 삼 층은 한 개 층으로 합쳐져 활용이 가능한 공간은 최대 천팔백삼십오 제곱미터에 불과합니다. 평창 주민들은 주요 기념물을 전시하기에도 부족하다며 제대로 된 기념관을 만들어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기념관이나 박물관은 돈을 먹는 하마다. 거기서는 수익사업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요. 제대로 잘 전시해서 좋은 올림픽 기념관을 만든다고 하면 바로 거기서 수익 구조를 만들 수가 있고.
올림픽 일 주년 행사를 강릉에서 열겠다는 강원도의 계획에 반발하는 기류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 이어 군의회도 성명을 내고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기후적 여건이나 관중 수용 능력에 대한 부분 때문에 장소에 대한 부분을 판단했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유감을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범국민적인 일 주년 행사가 평창에서 이루어지기를 강력히 바라고 그것을 관철시킬 수 있도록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세 번의 도전 끝에 유치해 성공적으로 올림픽을 치러낸 평창 군민들. 지지부진한 유산 사업과 평창을 빼고 추진되고 있는 기념사업에 허탈감만 커져가고 있습니다. MBC NEWS 권기만입니다.